새로운 교재를 핍시다. 시그마의 용법입니다. 시그마에 대해 배워봅시다. 시그마의 뜻은 더하다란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몰랐는데 그렇다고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이 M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이 기호의 의미는 뭘까요? 그리스어 S래요. 그렇대요. 그래서 S가 뭐지? 썸의 앞글자를 딴 거예요. 네. 승아 머리 잘랐어? 앞머리를 내린 것 같은데? 네, 나 맞췄다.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자, 드디어 알아봤다고? 자, 그래서 정의를 보시면, 자, 동그라미에서 세모까지 플러스 1씩 증가시키면서 식에 대입한 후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AK라고 읽지 말고 하나의 식으로 보세요. 아시겠죠? 식에 대입해서 더하시는 거야. 그래서 요 의미랑 요 의미랑 어떻다? 똑같은 의미예요. 이거랑 똑같은 의미가 또 뭐 있죠? 는 SN이었죠. SN. 그렇지? 그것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예제 1번. 3에서부터 5까지를 플러스 1씩 증가시키면서 더하라. 그래서 3, 4, 5 더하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1에서부터 5까지 더한 거에서 1에서부터 2까지 더한 걸 빼주면 같다라는 의미겠죠. 그렇다면 시그마를 왜 배우느냐? 시그마의 장점은 무슨 성? 편리성. 왜 편리하냐면요. 봐봐요. 2, 4, 6을 더하래요. 짝수 번째 항끼리. 그런데 이걸 이제 SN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시해야 되거든요. 너무 귀찮잖아요. 짜증나고. 네. 물론 뭐 수학 자체로 짜증나긴 하지만 안 그래도 짜증나는 거 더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입을 했다는 거죠. 1부터 3까지 A2K를 하나씩 1씩 증가시키면서 더하라 라고 바뀐 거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편리하니까 도입을 해준 겁니다. 2번입니다. 이 개념이 이번 2024학년도 6월 평가원 9번 문제로 나왔어요. 봐봐잉. 어떤 건지. 봐봐. 자, K는 1부터 N까지 AK는 SN이었죠. 근데 이 SN은 AN을 구할 수 있죠. 어떻게 SN 빼기 SN-1하면 N 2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구할 수 있죠. 그렇다면 예제 K는 1부터 N까지 AK를 N제곱이라 하면 이 N제곱은 뭐야? SN, SN이잖아요. 1에서부터 N까지 AK를 하나씩 더하는 거니까 이게 또 뭐랑 같아요? SN을 똑같은 의미를 했죠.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그러면 1에서부터 N까지 더하는 거니까 이 네모 자체가 뭐가 되냐면 일반 항이 돼요. 이 AN이. 이 K를 N으로 바꿔주면 돼. 이게 일반 항이라고. 일반항. 왜 일반항이야? 등차 수열을 정의할 때 몇 번째 항부터 따졌어요?
첫 번째 항부터 따졌죠. 그렇죠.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공차의 규칙성을 가지면 등차 수열이었죠. 등비수열도 첫째 항부터 마지막 n번째 항까지 규칙성을 가지면 등비수열이었죠. 만약에 첫 번째 항은 규칙에서 제외되고 두 번째 항부터 공차였으면 그게 등차 수열이었어요? 아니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1부터 n까지 AK라는 게 하나하나씩 더한다라는 거는 첫 번째 항부터 이게 적용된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이 AK 자체를 뭐로 볼 수 있다? 일반 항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AN으로 가져다 쓰는 거죠. 그래서 AN은 어떻게? 이게 SN이었으니까 n제곱이 n제곱 빼기 n-1 전체 제곱이죠. 왜? 여기 n-1 대입하라고 했지. 계산하면 2n-1이 되죠. 단 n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A1은 어떻게 구해요? S1이잖아요. 그래서 1이죠. 그럼 첫 항이 규칙에서 제외됩니까? 아니죠. 같이 봐도 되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한 번에 또 알아낼 수 있었어요? n제곱 뒤에 있는 상수항이 뭐예요? 0이잖아요. 여기까지는 살짝 복습 느낌이죠? 근데 이제 예제 2번을 봐요. 예제 2번은 살짝 좀 달라요. 봐봐. K는 1부터 n까지 뭘 하래? K 곱하기 AK를 더하래요. 근데 이게 n제곱이래요. 그러면 일반적인 풀이는 뭐라고? 이 네모식을 뭐로 생각한다고? 일반 항으로 간주한다고요. 왜 n 곱하기 an이 일반 항이 되고, 그럼 이게 뭐야? 는 sn이니까 sn 빼기 sn-1라는 거죠. 그럼 사실상 이거 n 곱하기 an을 구하는 과정은 뭐가 생략된 거야? 이 파란색 과정이 생략된 거예요. 잘 봐요. sn이 뭐였지? 1 곱하기 a1 플러스 2 곱하기 a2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n-1 곱하기 a n-1 플러스 n 곱하기 an이고 sn-1은 1 곱하기, 안 읽을게. 어디까지? n-1 곱하기 a n-1이니까 그걸 빼게 되면은 짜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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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어져서 뭐만 남아? n 곱하기 an만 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항이 n 곱하기 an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시그마 기호를 보고 1부터 n까지니까 아, 이 네모 안에 있는 식은 무슨 항이 된다? 일반항이 된다라는 걸 바로 가져오는 거라고요. 훨씬 더 짧아지죠. 라는 게 수능은 아니지. 모의고사에 나왔죠. 9번 문제로. 나중에 한번 풀어봐요. 나눠줄 테니까. 자, 그래서 n제곱 빼기 n-1의 전체 제곱은 뭐가 되지? 2n-1이 되죠. 그러면은 a는 뭐가 돼? 이 n으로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N으로 나눠줘야 an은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항이 뭐가 되지? 아까랑 다르죠? n분의 2n-1이 되는데 2보다 크거나 같은. 그럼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해요?
1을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SN. SN이 뭐였어요? SN이 이거잖아요. 1 대입하면 뭐야? S1은 1 곱하기 A1이지. 일반항이 이거였으니까 1 곱하기 A1은 1이죠. 저 일반항 따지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 치면은 이거의 첫 번째 항은 뭐지? 봐봐, 이게 일반항이죠, 이제. 이제 보이죠? 이게 일반항인 게 AN은 2N 곱하기 AN인 거 보이죠? 이 K를 여기 밑으로 내려야겠네. <laughs> 이 지수 아니야, 이거 K 이거 내려줘. 이 K 이거 아래 끝으로 내려줘. 미안해. 미안. 그러면은 뭐야 이게? 1 넣으면 2 곱하기 A1이 되죠. 그게 뭐야? S1이니까 여기 1 넣으면 1 제곱이니까 1이죠. 그러면은 2 곱하기 A1 1이라는 거니까 A1은 얼마라는 소리예요? 2분의 1이라는 소리겠죠. A1은 2분의 1. 그렇죠? K를 여기 밑으로 내려주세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저게 바로 첫 장이 되겠다. 자, 이제 나열하기입니다. 뭐냐면 변수를 꼭 K라고 써야 합니까? 아니요. 안 그래도 돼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도 돼요. 뭐냐면 일반적으로 K는이라고 해서 쓰긴 하지만 이걸 I로 바꿔줘도 돼요. I 3부터 5까지 2I, N 3부터 5까지 2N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 자, 이거는 공식처럼 암기하자, 그냥. 자, 1부터 n까지 식이면, 식이야, 식. 식. A, N을 안 적었다, 내가. 식. 그러면 1부터 n까지이면 그 식은 뭐가 된다고? 일반항이 된다. 세 번째. N부터 M까지 FK를 더하는 거는 FN 플러스 FN 플러스 1, FN 플러스 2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FM 마이너스 1 플러스 FM이죠. 왜 웃겨? <laughs> 그러면은 이거 항의 개수는 뭐예요? 어떻게 구해? 위에서 아래 뺀 다음에 플러스 1 하면 돼요. 위에서 아래 뺀 다음에 플러스 1 하면 돼. 왜? 위와 아래는 다 포함한 숫자니까. 예를 들어서 1부터 5까지 더하는 거면 5 빼기 1을 한 다음에 플러스 1 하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2부터 6까지 더하는 거면 6 빼기 2 한 다음에 플러스 1 하면 되죠. 5개잖아. 2부터 6까지 5개. 마찬가지로. 플러스 1을 하는 이유는 그 구간 끝에 있는 그 숫자가 포함되기 때문에 그랬다고 했어요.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 거라서 더 자세히 설명 못하겠어.
어쨌든 플러스 1을 해줘야 된다. 위에서 아래 뺀 다음에. 알겠죠? 제가 아까 말한 방법들을 생각하면 좀 쉽게 와닿겠죠? 네. 헷갈리면 2부터 6까지 더하는 거 생각 한번 해보세요. 6 빼기 2 한 다음에 플러스 1 하면 되는 거니까. 압축하기입니다. 자, 이게 진짜 그 시그마의 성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죠. 나 이거 켰나? 켰네. 자, 봐봐. 3, 4, 5, 6을 더하는 건데, 그러면 이 네모는 일반 항일까요? 아니죠. 왜 아니야? 내가 이제부터 여기 시그마의 여기 위에 있는 걸 윗끝이라고 여기 아래 있는 걸 아래끝이라고 할 건데, 아래끝에 있는 K는 1, 이게 뭐예요? 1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야? 그냥 K에 관한 식이지 일반항이 아니라니까요. 그럼 저걸 일반항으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걸 하나하나씩 일단 차례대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 아래 끝과 윗끝을 하나씩 뺄 거예요. 빼기 1을 해. 그러면 K는 2, K는 5가 되지. 그럼 여기 있는 네모 안에 있는 식에 있는 거는 도형의 이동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K 플러스 1을 해줘요. 맞나 틀리나 한번 봐볼까요? 여기 2를 넣어봐. 3이지. 3 넣어봐. 4지. 5 넣어봐. 6이잖아. 맞죠? 아, 근데 아직 우리가 원하는 결론에 이르지 않았죠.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한 번 더 빼기 1, 빼기 1을 해주고 플러스 1을 한 번 더 해주면 2k 플러스 2가 되는데 이게 바로 무슨 항이 된다? 일반항이죠. 1에서부터 시작되니까 1에서부터 4까지. 일반항이다. 그래서 시그마의 평행이동이라고 내가 적었는데요. 시그마는 어떻게 평행이동을 하냐면 3에서부터 6을 1에서부터 4로 이제 한 번에 바꿀 거야. 그럼 마치 뭐의 평행이동이냐면 마이너스 2의 평행이동이야. 점의 이동으로 생각해. 점의 이동. 점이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빼기 2, 빼기 2 해주는 거야. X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대로. 그 다음에 이 K는 뭐처럼 생각한다고? 도형의 이동처럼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여기 나와요. 뭐냐면 y는 2x라는 지수함수의 정의역이 3, 4, 5, 6이라고 가정한다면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켰다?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그러면은 지수함수의 정의역은 어떻게 되죠? 1, 2, 3, 4로 바뀌죠. 도형은 어떻게 돼? y는 2x는 도형은 어떻게 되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는 2x 플러스 2가 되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그마의 평행이동은 이 원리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쉽겠죠. 이걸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걸 심심해서 하는 거야? 아니야. 일반항 알아내려고 하는 거죠. 알겠죠? 일반항 알아내려고 하는 거야. 자, 시그마의 기본 성질입니다. 시그마란 요 녀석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합친 걸 쪼갤 수 있고 쪼갠 걸 합칠 수 있어요. 언제? 윗끝과 아래끝이 같을 때. 1과 n일 때만 되는 게 아니야. 3, 5일 때도 돼. K는 3부터 5까지 일 때도 된다고. 윗끝과 아래끝이 같기만 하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최대한 같게끔 만들어줘야겠죠. 근데 같게끔 만들어주는데 최대한 K는 1로 만들어줘야겠죠. 그 다음 빼기도 어떻다? 똑같이 적용돼요. 이유를 알려줄게. 증명. 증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 두 줄로 요약이 가능한데요. 자, 이거 뭐 나열하기 해보자. 나열하기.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지? 1 집어넣어, 2 집어넣어, n 집어넣어. 그럼 이렇게 되죠. 1 집어넣고 1씩 집어넣어. 그러면 이거는 요로로로록 되고 이거는 요로로록 되잖아요. 그러면 요로록 된 거랑 요로록 된 거를 교환 결합하면은 교환 법칙 결합 법칙 쓰면 어떻게 돼요? 실수의 성질에 의해서 다음처럼 나타낼 수 있겠죠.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죠. 그렇죠? 넘어간다. 이건 K는 1이라 돼 있으니까 K를 제외한 모든 숫자 또는 문자는 뭐 취급한다? 상수 취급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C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으면 그건 문자가 아니라 상수예요. K만 변수예요. 나머지 문자들은 뭐 취급한다? 숫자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이 시그마 안에 있는 숫자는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증명은 어떻게 하면 돼? 나열하기로 해보면 돼. 분배 법칙이야, 이거는. 응? CA1 플러스 CA2 플러스 CA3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CAN 한 거랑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AN 한 거에 전체 C 한 거는 C 이렇게 분배하면 되잖아. 이건 너무 간단해서 굳이 쓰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 제가 장난질을 좀 할 건데, 자, 이 n이 뭘 의미한다고? 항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C가 n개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C를 n번 더하는 거니까 CN이죠. 예제 이거 봐봐. 2에서부터 n까지 더하는 거래. 항의 개수 몇 개? N 빼기 2 플러스 1이니까 n-1 C. 이거는 뭐가 잘못됐을까요? N 빼기 m이죠? 미안해. 죄송. 고쳐주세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요. KC 맞죠? 이거는 1에서부터 n까지 더하는 거니까 n 곱하기 n이니까 n제곱. 이거는 0에서부터 n까지. 그럼 n 플러스 1 곱하기 n이겠죠. 왜냐면 n 빼기 0 플러스 1이니까. 그렇죠? 근데 굳이 엄밀하게 따지자면은 수열은 자연수의 정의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나오진 않겠네요. 엄밀하진 않아요. 왜냐면 k는 무조건 1부터 시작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1인 건 없어요. 왜냐면 수열 자체가 정의역이 자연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는 좀 잘못된 예제인 것 같긴 합니다만 제가 이걸 적은 이유는 그 개수 파악할 때 좀 생각을 좀 하자고 해서 싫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엄밀하진 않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 합치기가 중요한데요. 와, 어마무시하죠? 쫄지 마세요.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보자고. 참고서에 있는 걸 가져왔습니다. 수학의 바이블이라는. 봐봐. 자, 1부터 n까지 fk고 이건 2부터 n 플러스 1이잖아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거 뭐? We want 뭐? K가 1인 거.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평행이동이죠. 윗끝 아래끝 얼만큼 평행이동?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그러면 도형은 어떻게 돼? 이 식은 플러스 1이 되죠. K 플러스 1. 그러면 윗끝 아래끝, 윗끝 아래끝 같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다? 합칠 수 있다. 짜라락, 짜짠짠, 이렇게. 생각보다 별거 아니지? 하나씩 보자고. 자, 이건 1 문제 없고, 뭐가 문제 있어? 이거. 이거 문제 있죠? 이 녀석, 이 친구. 어떻게 수술을 해줄까? K는 1로 바꾸고 싶지 않니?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플러스 G를 하면 되겠네. 그런데 이게 같으려면은 플러스 G를 해서 이게 차라락 고쳐졌는데 빼기 G를 한 이유는 등식이 같아야 되니까. G를 추가해서 1부터 n까지가 됐으면 한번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G를. 봐봐. 안지현 이해했어? 안 됐지? 자, 2부터 n까지 더한 거야. 2부터 n까지 더한 거라고. 이건 1부터 n까지 더한 거에서 첫 번째 항을 빼준 거야. 이제 됐어요? 집에서 다시 생각해봐. 알았지? 곰곰이 생각하면 될 거야, 아마. 여기가, 이거는 윗끝 아래끝 같으니까 이제 묶을 수 있겠죠. 빼기 G1. 자, 그 다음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이거는 이 n-1이 좀 불편하니 이걸 n으로 바꿔주면은 1부터 n까지 된 거지. 그런데 이거는 요거랑 요거랑 같진 않으니까 빼기 gn을 해주면은 요 빨간색이랑 여기 있는 게 같아지겠죠.
그렇죠? 1부터 n까지 더한 거에서 뭐냐, n 더한 걸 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이거 보지 말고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건 볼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이 빨간색에 주목해, 빨간색에. 여기 있는 이 시그마를 요렇게 바꾼 거야. 왜? 요 윗끝을 n-를 통일시켜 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1부터 n까지 더한 거니까 1부터 n-1까지 더한 다음에 fn을 더한 거랑 똑같겠죠. 이거 보지 말라 했어. 그치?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시그마가 요 빨간색이 되니까 여기 윗끝 아래끝 윗끝 아래끝 같으니까 묶여질 수 있겠죠. 시그마의 성질에서 짜라락 쳐로록 묶여져서 플러스 fn. 됐죠? 하, 됐습니다. 어마무시한 걸 끝냈는데 하나 어마무시한 건 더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 교과서 지도서에 학생들에게 가르치라고 지도 안에 실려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내용을 학생들에게 지도하세요. 근데 왜 교과서에는 안 실려 있을까? 나는 그게 참 의문인데. 나는 가르쳐 줄게. 뭐냐면, 봐봐. M에서부터 N까지 AK 한 거는 N번 장부터 N번 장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한 거잖아. 발음이 잘 안 돼서. 그러면 1부터 N까지 더한 거에서, 말장난이야, 봐봐잉. 1부터 n-1번째 항까지 더한 걸 빼버리면은 이게 되겠네. 아? 이게 뭔 말이냐면, 자, 자, 이걸 뭐로 생각하냐면, 1에서부터 10까지 더한 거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10이야. 여기서 1 더하기 2 더하기 5까지 한 거라고. 이 1에서부터 10, 이건 1에서부터 5. 그럼 뭐겠어? 6에서부터 10이겠지. 그 얘기야, 이 얘기가. 알겠어요? 어, 말장난이야, 말장난. 단 조건은 이거고. 다음 이거는 뭐예요? 1에서부터 n까지 AK 한 거는 1에서부터 n까지 더한 거 한 다음에 n 플러스 1번째부터 n번째까지 더한 거랑 똑같겠네. 이건 뭐지? 자, 이게 1부터 10까지라면 1부터 5, 6부터 10. 됐어요? 이해하기 쉽지? 자, 그럼 이거는 뭐야? 잘 봐. 1부터 L까지 더한 거에서 n 플러스 1번째에서 L번째 더한 걸 빼래. 그러면 저게 된대요. 1부터 10까지야. 6부터 10까지야. 1부터 10, 6부터 10 빼면 1부터 5겠네. 난 얘기야. 말장난 개짜증나죠? 시그마가 원래 그래요, 이 친구가. 자, 그 다음 이거 봐요. K는 1부터 n-1 AK 플러스 1이면 이거를 이 AK 플러스 1을 AK로 바꿔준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윗끝 아래끝 플러스 1씩 평행이동 시키면은 도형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이니까 AK가 되죠. 그 다음 이 K는 네가 마음에 안 드시잖아. 어떻게 하면 돼? 2부터 n까지 더하는 거니까 A1 더하는 걸 추가시켜주면 되지. 근데 원래 사실상 이거는 이거랑 같은 게 아니잖아. 뭐 하나 빼면 돼. 첫째 항 빼면 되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결론에 이르렀겠죠. 됐어요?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자, 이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 공대갈 친구들 잘 주목하세요. 자, 이것은 뭐라고 하냐면 선형성이라고 합니다. linearly independent 하다라고 부르죠. 나중에 대학 가면은 linearly independent 하다라고 불려요. 나중에 정적분 성질 들어가서 또 똑같이 배워요. 똑같은 그때 들어가면 또 설명해 줄게. 정적분 배울 때. 이게 뭐냐면은 아, 변수가 뭐야? K지. 그럼 나머지 PQR은 뭐예요? 문자예요? 아니죠. 숫자죠, 숫자. 그럼 이 PQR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시그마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고 이 R은 그냥 숫자 그 자체이기 때문에 R이 몇 개 있다? N개 있네. 1 숫자이니까. 그래서 Rn. 그리고 쪼개지는 거죠, 이렇게. 이거 되게 아름다운 공식이에요, 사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컴퓨터 공학과 학생들이 봤다면 아름다움을 느꼈겠죠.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지 않죠. 야, 여섯 번째. 시그마의 곱셈은 성립이 된다, 성립이 안 된다? 안 된다. 반례. 안 되는 이유 반례를 하나 들면 되잖아. 자, 1에서부터 2까지야. 딱 2까지만 더할게. K 곱하기 K 플러스 1이에요. 자, 하나씩 해보자. 1을 집어넣어 1 곱하기 2. 시그마니까 플러스. 2 집어넣어 2 곱하기 3. 계산 결과는 8. 8. 8 진짜. 8. 자, 그 다음 이거 해봐, 이거. 각각 시그마 씌운 거지? 1 넣어 1, 2 넣어 2 더하래. 그 다음 곱해. 곱하기 1 넣어 2, 2 넣어 3, 15. 결과가 어때요? 다르죠? 반례가 있네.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야. 나눗셈은 어떨까요? 나눗셈도 안 돼요. 반례. 1 넣어 2분의 1, 2 넣어 3분의 2, 6분의 7. 그 다음 각각 시그마를 지우면 자, 1 넣어 1, 2 넣어 2, 2, 1 플러스 2, 1 넣어 2, 2 넣어 플러스 3, 5분의 3. 다르죠? 반례가 있으니 위 명제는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겠구나. 라는 것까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은 시그마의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교과서 필까요? 교과서 146페이지. 한번 해봅시다. 다섯 문제. 해보고 모의고사 풀게요.